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15일 월요일 오후 12시 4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암호화폐 공포탐욕 지수가 52로 중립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극심한 공포 상태였는데요. 리플 XRP와 비트코인 기술적 위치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XRP의 기술적 위치부터 보시겠습니다. 흰색 지난 한 주 동안 단독으로 무려 27% 급등한 만큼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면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빨간색 792원까지 오른 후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지만 소화 매물 압력도 서서히 사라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740원대에서 안정감을 찾기 위한 모습이고요. 비트코인의 기술적 위치는 상당합니다. 흰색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으면서 단기 절정을 뽐내고 있고요. 노란색 RSI도 방금 막 탐욕의 위치에 다다르면서 상승세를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리플 XRP가 좋았다면 이번 주에는 비트코인의 한 주가 될 수 있겠다 싶은데요. 어찌되었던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리플 XRP는 단기 숨고르기, 비트코인은 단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주말 동안 큰 사건이 하나 있었죠. 트럼프 공화당 대선 후보가 유세 중 총격으로 부상을 당했습니다. 매우 위험한 상황이기는 했지만 트럼프의 부상은 트럼프의 지지율을 높이는 데 트리거 역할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폴리마켓에 의하면 트럼프가 11월 대선에서 승리할 가능성을 약 70%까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의 대선 승리는 암호화폐 투자자에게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트럼프 공약 중 대표적인 것으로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가 미국 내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길을 터주겠다는 친암호화폐 내용인데요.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트럼프의 지지율이 상승하고 이는 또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준 것으로도 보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경우에는 본인 트윗 계정을 통해서 트럼프의 유세 상황 당시 사건을 보여주면서 트럼프의 공개적인 지지를 표명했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트럼프 지지는 도지코인 등의 가격에도 또 긍정적 영향을 미친 것으로도 보입니다. 비록 트럼프가 총격 부상에 입었지만 오는 7월 25일부터 진행되는 가장 큰 비트코인 오프라인 행사라고 할 수 있는 비트코인 2024 컨퍼런스에 참석하기로 해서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행보는 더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도 열심히 해서 암호화폐 가격이 올라가야 본인이 현재 암호화폐로 기부를 받고 있는데 산정되는 기부금 역시 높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본격적으로 유세가 진행되는 8월, 9월, 10월까지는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ME 그룹이 7월 29일부터 인터넷 컴퓨터와 달러 그리고 XRP와 달러 기준 가격과 실시간 지수를 제공하기로 한 결정이 계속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AMB 크립토는 CME 그룹의 리플 벤치마크 추가는 XRP ETF의 첫 걸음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암호화폐 사용 및 채택을 촉진하는 데 있어서 신뢰할 수 있는 가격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런 점에서 CME 협력에 의해서 7월 29일부터 리플 XRP의 실시간 지수가 크라켄이나 코인베이스, 비트스탬프 등에 업데이트되는 것은 기관의 진입 중 하나로서 ETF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해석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러한 내용들은 다양한 해석과 의견 중에 하나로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립토 비트로드가 XRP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뛰어넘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그레이스케일이 XRP를 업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암호화폐 자산 중 하나로 강조한 지 불과 하루 만에 그가 XRP의 상승이 시장에 막대한 유동성을 유입시키고 전례 없는 수준의 FOMO를 발생시킬 것이다 라고 예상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분석가는 XRP와 스텔라 루멘이 결국 모든 S&P 500 회사의 총 가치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총 가치를 매일 움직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비트로드의 견해를 지지했는데요. 즉 XRP가 금융산업의 혁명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는 일부 전문가들의 의견을 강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리플의 XRP 급등과 동일한 시점에 이러한 분석들이 제시가 되었는데요. 이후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상승도 이어진 점에서는 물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상승은 각각의 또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지만 시기상으로 다른 암호화폐 상승을 견인할 만큼 XRP가 FOMO를 불러일으킬지는 조금 더 지켜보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이 있습니다. 미국 SEC가 7월 18일에 비공개 회의를 진행합니다. 그런데 해당 비공개 회의에서 리플과의 소송 내용이 다루어질 것이라고 예상하는 내용들인데요. 한 커뮤니티는 본인이 신뢰하는 소식통을 통해서 이번 회의 때 리플과 SEC 간 진행 중인 법적 분쟁에 관련된 내용이 있다라고 전해 들었다고 합니다.
SEC 비공개 회의에 당연히 리플과의 소송도 그들의 일중의 하나이기 때문에 아젠다에 포함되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은 아닌데요. 다만 그 회의에서 다루어지는 내용이 최종 판결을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대한 것인지 아니면 최종 판결 전까지도 언제든지 합의가 가능하기 때문에 벌금을 최소화하고 미국 내에서 사업을 하게 하는 합의책으로 갈 것인지 그 내용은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너무 기대나 추측을 하시기보다는 이제는 리플 측에서 발표가 나면 그때 받아들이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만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현재 SEC 게리 겐슬러가 좌불안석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트럼프의 지지도가 70%까지 올라갔고 바이든 대선 캠프 당사자들이 최근에 업계 리더들과의 미팅에서 겐슬러의 해임 이야기를 나온 것은 현재 그의 상황이 결코 편치 않다라는 점, 저질러 놓은 소송들을 하나씩 걷어들어야 할 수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가상자산 과세가 다시 한번 유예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국민의힘 그리고 민주당, 다행스럽게 양 정당이 모두 가상자산 유예와 관련한 발언을 내놓고 있는 상황에서 가상자산 소득에 대한 과세 시행일을 2025년 1월 1일에서 2028년 1월 1일로 3년 추가 유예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소득세법 개정안이 발의되었다는 소식인데요. 가상자산 과세는 금투세와도 비교해도 비과세가 금투세는 5천만 원인데 가상자산 과세는 250만 원이라는 점만 보아도 형평성이 어긋나고 또 과세의 개요를 변경해야 되는 일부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유예에 대해서는 정말 다행스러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지금 유예가 결정이 된 것은 아니고요. 양 당이 유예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하고 또 개정안을 발의한 상태라는 점인 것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현재 우리나라 내부 분열이 심각한 상황에서 양 당이 모두 해당 건에 대해서는 동일한 의견, 비슷한 의견을 내놓고 있는 상황이라서 유예의 구체적인 내용은 늦은 하반기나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 유예로 방향성을 잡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